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버들치 매운탕이 먹고 싶어서 버들치 잡으러 왔습니다. 요 자작으로 만든 생수통 어항으로 버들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이는 당연히 요 강아지 사료 몇 개 넣어놨어요. 흔들리지 말라고. 그렇게 해서 여기 구멍 좀 냈고요. 요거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항을 설치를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제일 깊은, 수심 깊은데 그 자리를 잡았고요. 요 돌 밑에서 솔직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요 돌 밑에. 이 주변에는 돌이 별로 없어요. 요 돌 밑에가 좀 뻥 뚫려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내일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루 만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얼음이 다 녹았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어, 여기서 물 밖에서 보니까 어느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한번 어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
뭐야, 그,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와? 아이, 저거구나. 개사료구나.
네.
이거 올리는 거야?
네.
그러면 뭐 저기 뭐야, 돈 좀 벌어?
아니 아니. 자, 오늘 요 생수통 어항으로 이틀 놔둬가지고 물고기 요만큼 한 삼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렇게 잡았습니다. 오, 사이즈 대박. 오늘 저녁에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드디어 어탕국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이 한겨울에 어탕국수는 뭐 보약이죠, 보약. 아, 한겨울에 이정, 이만한 게 없죠. 일단 한 잔을 딸고, 아, 국수를, 아, 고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버들치.
음. 어탕국수에 보통 이 물고기를 푹 과가지고 한번 걸러 채로 걸러내는데, 버들치라서 제가 이거 안 걸러낸 거예요. 버들치는 뼈가 정말 연해요. 그래서 이거 그냥 끓여도 통째로 먹어도 뼈가 그냥 다 씹혀서 그냥 먹어도 돼요. 애들이 먹어도 돼요. 어. 아, 이거는 그 민물고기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 가끔씩 있거든요. 그분들 도전하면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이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솔직히 비린내는 고추장이 잡는 것 같아요. 고추장 맛이 좀, 좀 많이 나는데, 어탕국수는 고추장 맛이 좀 좌지우지 하겠네요. 어, 겨울철에는 진짜 별미입니다. 별미. 뭐 어떻게 보면 매운탕이랑 비슷한 건데, 이 면발에 보면 버들치 살이 부서져가지고 이 면발에 다 달라붙어 있어요. 어, 뜨거워. 아, 퇴근하고 딱 이렇게 먹으면 딱 좋겠네요. 고기도 그냥 솔직히 뭐 빠가사리, 뭐 퉁가리 이런 거는 국물 맛은 그게 훨씬 좋은데 솔직히 먹어볼 건 없어요. 근데 이 버들치는 그냥 통째로, 이게 제일 큰 건데, 음, 민물매운탕 끓일 때 감자를 항상 꼭 넣거든요. 다른 사람들이 물을 넣어야지 왜 감자를 넣냐고 그러는데, 감자를 넣으면 감자 이 전분 성분 때문에 좀 걸쭉해져요. 그리고 이게 좋더라고요. 감자도 고소하고요. 아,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. 아, 몇 젓가락 안 한 것 같은데 다 먹었네. 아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